네, 안녕하세요. 한스수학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비상교과서 수투 100쪽 대단원 학습평가 문제 4번을 풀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4번 도함수에 대하여 곡선 y는 fx 곱하기 gx의 위의 점 1,3에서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 접하는 접선의 기울기라고 하는 것은 즉 무엇을 말한 것이다? 요 녀석 즉 미분하였을 적에, 왜 이래 굵어? 요 녀석 미분하였을 적에 어떻게 됩니까? f prime x 곱하기 gx 곱셈 미분법, 그 다음에 fx, 그 다음에 g prime x 요 꼴인데요. 여기에서 지금 x가 얼마일 적에? 1일 적이죠. 그래서 얘가 x가 1일 적입니다. x가 1일 적이니까 얘는 f prime 1 곱하기 g1 더하기 f1 곱하기 g prime 1 요 녀석의 값을 구하면은 구하고자 하는 결론을 얻을 수 있는데, 우리가 쉽게 요 f1과 g1을 구할 수 있죠. f1은 마이너스 1 더하기 3 플러스 1이니까 얘는 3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얘 대신에 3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g1은 2 빼기 1 더하기 1 빼기 3이니까 얘 날라가고 2 빼기 3은 마이너스 1, 얘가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f1 또 f'1 또 쉽게 구할 수 있어요. 이거 미분하면은 f'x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고요. 그래서 f'1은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2 더하기 3이니까 얘는 1이죠. 1. 그래서 얘가 1이니까 여기 대신에 얼마? 1을 집어넣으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밑에 g'x를 구하면은 g'x는 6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인데 1을 집어넣으면은 6 마이너스 2 더하기 1이니까 얘는 5죠. 5. 그래서 얘 대신에 얼마를 집어넣자? 5를 집어넣자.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1에다가 15를 더한 값 얼마? 14이다. 이렇게 정답이 나오는 것을 쉽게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5번. 자, 5번. 직선 y는 12x 플러스 k가 곡선 요 3차 함수에 접할 때 양수 k 값을 구해라. 자, 그러면은 여기 나와 있는 요 3차 함수의 개형을 선생님이 대충 그려보면은, 자, 요렇게 그려질 겁니다. 어떻게요? 꿀렁꿀렁 꿀렁꿀렁 요렇게 그려질 겁니다. 그때 이제 그 접선이, 직선이 요 녀석과 접한다고 했으니까 기울기가 10이니까 양수니까 뭐 대략 그리면은 요렇게 접하는 녀석이 하나 있을 수 있겠고, 또는 요렇게 접하는 녀석이 하나 있을 수 있죠. 요 파란 직선은 기울기가 10입니다. 알겠죠? 그러면은 자, 요 한 녀석만 보고 할게요. 요렇게 해서 어떤 녀석, 요 녀석의 이제 x의 좌표를요 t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은 요 녀석, 즉 미분한 값, 이거 fx라고 할게요. Fx. 요 f'x는 얼마다? 6x제곱 마이너스 6x죠. 자, 요 녀석이 지금 얼마를 갖는다는 거죠. 접선의 기울기인데 그 녀석이 12를 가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6x제곱 마이너스 6x가 얼마다? 12. 그래서 요 녀석을 풀면은 양변에 2로 나누면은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6으로 나누면은 이거 2가 되고 좌변 넘기면 마이너스 2 이꼬르 0인데 요 녀석 정리하면 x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x 플러스 1 이꼬르 0 이렇게 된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요 녀석 0이 되게 하는 값 2고요. 요 녀석 0이 되게 하는 값 마이너스 1이니까 자, 요 녀석 y축 요렇게 안 그리고 요렇게 그려보면 되겠네요. 어떻게요? 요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요렇게. 왜 안 그려져? 요렇게 그리면 되겠네요. 왜요? 요 녀석의 x의 값이 얼마다? 이제 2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요 녀석의 x의 값이 얼마다? 마이너스 1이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이해됩니까? 그래서 지금 x가 2일 적에 y 값을 이 빨간 직선 위의 점이니까 x에다 2를 집어넣으면 8, 2, 16, 마이너스 4, 3, 12, 즉 얼마? 요 y의 값이 얼마다? 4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얘가 2,4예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얼마죠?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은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마이너스 3, 즉 얼마다? Y의 값이 마이너스 5다. 그림을 잘못 그렸네. 그림을 좀 더 맞게끔 그리려면은 요렇게 그리면 될 것 같네요. 어떻게 그릴 거냐면은 요렇게 쭉 내려가서 마이너스 5니까 x 값이 얼마일 적에 마이너스 1일 적에 여기가 마이너스 1이라고 하자. 그때 y 값은 얼마다? 마이너스 5다. 요렇게 말할 수 있죠. 접선이 지금 정확하게 저렇게 그려진 게 아니라 하나는 얘랑 지금 평행이라고 합시다. 그림이 좀 못 그렸는데 다시 그리면은 어떻게? 하나는 요렇게 그려질 것이고, 얘가 접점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하나는 요렇게 그려지는 겁니다. 평행되게 그려야 되니까. 그래서 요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 위해서 2,4고요. 기울기가 10이니까 요 접선의 방정식은 y는 12, x-2 플러스 4 이렇게 하면 되겠고, 요 접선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를 지나고 기울기가 10이니까 y는 12, x 플러스 1 마이너스 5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요 녀석 정리하면은 는 12x 마이너스 24에다 플러스 4를 했으니까 마이너스 20이고요. 요 녀석은 정리하면은 12x 플러스 10에다 5를 뺐으니까 플러스 7이 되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문제 지문에서 나와 있다시피 양수 k 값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k가 지금 음수가 나왔고 얘는 양수가 나왔죠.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얼마다? 정답은 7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문제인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이해됩니까? Y절편이 지금 이제 y절편을 말하는 거니까, k 값이 y절편을 말하는 거니까 요 그래프를 말하는 거죠. 얘가 양수고요. 요 녀석은 아래 내려가면은 음수잖아요. 네, 그래서 요 그래프의 y절편, 즉 얼마? 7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6번. 자, 6번. 3차함수 fx와 4차함수 gx의 도함수가 다음 그래프와 같다. 이때 hx라는 녀석의 극소인 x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여러분, 극값을 가지기 위한 녀석은 f'x가 얼마가 되게끔 하는, 0이 되게끔 하는 녀석을 말하는 겁니다. 근데 이 문제에서 h'x라고 하는 녀석은 다시 말해서 f'x 빼기 g'x인데 요 녀석의 값이 제로가 되기 위해서는 요 x의 값에서 요 녀석의 값과, 즉 요거 빨간색으로 표시할게요. 요 녀석의 값과 그 다음에 요 녀석의 값이 같아야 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래서 x의 값이 b일적이랑 d일적이랑 e일적에 그때의 함수값이 같으니까 요때 그 값이 된다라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증감표를 잘 쓰진 않는데 증감표를 선생님이 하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증감표를 그려왔는데요. 자, B일적이랑 D일적이랑 E일적이 보면은 요 빨간 녀석의 함수값과 초록 녀석의 함수값이 같기 때문에, 응? 요 녀석과 요 녀석의 값이 같기 때문에 같은 거 빼면은 0이 된다라고 말할 수 있죠. 0. 맞죠? 그리고 요 B 앞에서, 즉 B의 왼쪽에서 보면은 빨간 게 위에 있어요? 초록이 위에 있어요? 빨간 게 위에 있죠? 지금 이거 초록색으로 표시를 할 걸 그랬나? 자, 누가? 요 G'x가 요 초록색이에요. 초록색. 초록색. 그러니까 요 빨간 게 위에 있고 초록이 아래 있으니까 큰 거에다 작은 값을 빼면 양수라는 것을 우리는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얘는 양수이고, 양수, 그 다음에 요 B와 D 사이에 있는 값에서 보면은 초록이 위에 있죠. 그래서 작은 값에다가 큰 값을 뺐으니까 예를 들어 작은 값 얼마, 뭐 2에다가 큰 값 얼마 5를 빼면 당연하게 얘는 뭐가 나와요? 음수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얘는 음수. 그 다음에 D에서 E 사이 값, D에서 E 사이는 빨간 게 위에 초록이 아래 있으니까 큰 값에다 작은 값, 즉 뭐 5에다 빼기 2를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은 얘는 분명하게 양수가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얘는 양수. 그 다음에 이 오른쪽에 초록이 더 위에 있으니까 작은 값에다가 작은 값에다 큰 값을 빼는 상황이 되니까 얘는 음수다라고 말할 수 있죠. 그럼 그래프의 개형이 얘는 올라가고요, 얘는 내려가고요, 얘는 올라가고요, 얘는 내려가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맞죠? 그래서 뭐 다른 녀석은 이제 함수값은 다 무시하고 누구를 보면 된다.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그려진다? 요렇게 올라가다가 내려가다가 올라가다가 내려가는 요 상황인데, 극소값은 즉 얘를 말하는 것이잖아. 얘를. 그러니까 D일적의 함수값을 보면 되는 거죠. 다른 거 볼 필요 없어요. 그래서 D일적의 함수값이니까 함수값 볼 필요도 없네요. 요 녀석은요. 그래서 요 녀석은 x가 얼마일적이다? 바로 D일적이다. 정답은 4번이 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이해가 되죠? 자, 이어서 7번. 자, 7번 함수 fx가 다음과 같은 3차 함수일 적에 극대값과 극소값의 합이 34라고 했습니다. 이때 양수 a의 값은, 자, 양수 a 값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 우선은 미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분하면은 f'x는 3x제곱 마이너스 12ax 플러스 9a제곱이다. 맞죠? 그 다음에 요 녀석 3으로 묶어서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4ax 플러스 3a 제곱인 것을 볼 수가 있고, 요 녀석 3a 그 다음에 a 둘 다 마이너스 붙이면은 더하면은 요 녀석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인수분해가 어떻게 되느냐, 3 x-3a 그 다음에 x-a 이렇게 된 걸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 제로가 되게 하는 요 녀석의 x의 값은 3a고요. 요 녀석의 x의 값은 a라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요 미분한 f'x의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느냐, 우선은 요 2차 함수 최고차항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일 것이고, 아래로 볼록이 있게끔 그려질 것이고, 요 녀석이 a일까요? 요 녀석이 a일까요? 바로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a가 더 작은 값이죠. 그래서 얘가 a고요. 얘가 3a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빨간 녀석의 그래프의 개형이 바로 얘가 y는 f'x라고 했으니까 fx는 어떻게 그려지는가, 요 밑에 요렇게 쪽 내려서 쪽, 쪽. 그래서 그 앞에 이제 함수값이 양수, 음수, 양수니까 요 앞에서는 증가를 할 것이고 여기서는 감소를 하다가 여기서 다시 증가. 즉 x가 a일 적의 극대값이 될 거고 3a일 적의 극소값이 될 거예요. 그래서 fa 더하기 f3a가 바로 얘가 극대값 극소값의 합인데 그 녀석이 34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구해볼게요. 왼쪽 거 지우고요. 자, 원래 주어져 있는 준식에다가 a를 대입을 하면은 a 세제곱 마이너스 6a 세제곱 플러스 9a 세제곱 플러스 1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FA가 맞죠? 그 다음에 F3A는 좀 지저분할지도 모르니까 여기다 미리 집어넣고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3A의 세제곱은 27A 세제곱이고요. 3A 제곱은 9A 제곱에다가 6A를 곱했으니까 마이너스 96에 54A 세제곱입니다. 그 다음에 3A를 집어넣고 93, 27, 27A 세제곱 플러스 1이니까 요 파란색 정리하면은 얘는 깔끔하게 날라가고 얼마다? 플러스 1이다. 이렇게 되는 걸 살펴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얘는 근데 얼마지? 10에다가 6을 뺐으니까 4a네요. 4a. 4a 세제곱. 그래서 4a 세제곱 플러스 1은 얼마다? 34이므로 4a 세제곱은 33이므로, 아, 여기 1을 선생님 빼먹었네요. 얘가 1 더하기 1은 2죠. 2, 2, 2. 그래서 여기에다가 2고 우변을 넘기면 32. 그래서 양변에 4로 나누면 a 세제곱은 4, 8에 32. 그러니까 양수니까 이제 실수를 말하는 거니까 양의 실수. 실수니까 a 값은 얼마다? 2가 되는 것을 살펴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네, 오늘은 요 7번까지 문제풀이를 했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또 8번부터 쭉 나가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